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 오늘은 9월하고도 24일 조치원 장날입니다. 구름이 상당히 높이 떴죠. 이제 30도 올라가는 일은 없을 겁니다. 28도 이하로 내려앉았기 때문에 배추도 잘 크고 있고 서리태도 정식 후 95일차입니다. 6월 8일날 모종을 내서 3일 후에 지중녹화해서 6월 22일날 첫 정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95일차인데 과연 서리태는 잘 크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나게 지금 무성하죠? 키는 키우지 않고 옆으로 키웠습니다. 순치기를 두 번 해주고 노린재 방제를 두 번 해줬습니다. 이제는 노린재가 와서 서리태, 여기 노린재 한 마리 있죠? 요 놈은 알락수염 노린재, 침을 찔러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제 아무리 와봐라 이놈들아, 이제 끄덕 없습니다. 여기에 침을 꽂으면은 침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제 아주 딱딱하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이 달렸죠. 품종은 응두서리태입니다. 삽목서리태로 200여 평의 밭에 900여 포기 전부 삽목서리태입니다. 저 밑에는 어린 고라니 새끼가 들어와서 잎을 따먹고 막 줄기를 뽑아서 내동덩이 쳤었는데 잘 회복해서 거기도 열매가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김응두 선생이 17년간 토종 서리태를 개량해서 유기농에 강한 맛있는 응두 서리태를 개발한 것인데, 제가 올해 지중 녹화하고, 지중 녹화는 일본인들이 100% 실시하는 방법인데 제가 올해 처음 실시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그런데 과연 삽목 서리태 그 중에 또 지중 녹화를 했더니 엽록소가 활성화되면서 엄청나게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이야, 이 삽목 서리태 이것이 지금 한 포기입니다. 한 포기를 심고 순치기 두 번 해주고 노린재 방제 두 번 해줬더니 엄청 달렸습니다. 콩깍지가 엄청 단단해져서 이제 서리태 밭에 노린재가 와도 뚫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풋콩도 아까도 먹어봤는데 아주 달콤합니다. 그냥 먹어도. 한번 또 먹어보겠습니다. 노린재도 먹고 사람도 먹고.
야, 엄청 고소합니다. 풋콩인데도 엄청 부드럽고 고소합니다. 95일 차인데 이제 작년에처럼 불마름병이 온다고 해도 한 달만 버티면 되니까 큰 걱정이 없습니다. 이제 열매도 뭐 다 딱딱해지고 익어갈 때죠. 이제 맛이 들어갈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잎이 이제 역할이 상당히 줄어들고 있죠. 작년에는 귀족 서리태 심었는데 도중에 불마름병이 번져서 규산황을 두 차례 뿌려줘서 잡았는데 올해는 그러한 병도 없습니다. 하여튼 어느 포기를 보아도 엄청납니다. 서리태 열매가 작년보다 더 많이 달렸죠. 사방으로 그냥 한 수백 개씩 달려 있습니다. 요것은 순치기 하다 보니까 잎이 그대로 붙어 있었는데 많이 달렸습니다. 빙 둘러가면서 분지수가 엄청 많죠. 그러다 보니까 꽃도 많이 피고 열매도 많이 달리죠. 요것은 뭐 하도 열매가 많이 달리다 보니까 자기들끼리 또 햇볕을 받기 위해서 경쟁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죽는 것도 있고 그렇지만은 뭐 엄청나게 달렸습니다. 이것도 한번 먹어보자. 아, 고소합니다. 고소한 응두 서리태입니다. 여기도 보면은 서리태 콩이 바글바글하죠. 저는 취미로 서리태 농사를 짓고 있는데 이 정도면 대한민국 1% 이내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어느 포기를 봐도 이렇게 엄청나게 달렸습니다. 지중 녹화하고 삽목해서 6월 20일 날 정식한 콩으로 오늘이 딱 95일차입니다. 엄청나게 달렸습니다. 제가 이제 서리태 농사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3년 차인데 이렇게 많이 달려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탑 클래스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고추 농사는 탄저병 때문에 힘들고 양도 많지 않다 보니까 인건비도 안 나오죠. 그래서 고추 농사는 풋고추 먹을 것만 심고 올해부터 고추 농사는 포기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서리태는 취미로 재미로 농사 짓다 보니까 아주 전문가 다 됐죠. 하여튼 엄청 달렸습니다. 올해도.
이쪽 파도 엄청 달렸고 서리태가 너무 달리다 보니까 막 죽는 것도 있죠. 여기는 이제 지금 냄새를 맡아도 이야, 크레줄 냄새가 엄청나죠. 여기다가 17개 박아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노린재도 10마리 올게 1마리 오고 덜 오죠. 이상한 노린재만 오고 있는데 겁대가리 없는 노린재들이죠. 하여튼 2차까지 노린재 방제를 해줬기 때문에 노린재 피해는 거의 없습니다. 아, 여기를 봐도 바글바글하게 달려 있습니다. 엄청나게 달렸죠. 한 500개 이상 달린 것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엄청납니다. 아무리 못 달아도 300개는 달렸습니다. 빙 둘러가면서 이야, 전부 서리태 열매입니다. 이렇게 많이 달린 적이 없는데 하여튼 기본적으로 순치기를 해줬고 그리고 노린재 방제를 해주다 보니까 엄청 달리고 있습니다. 이쪽은 키가 많이 크지 않았죠. 여기는 저쪽에서 고라니 새끼가 아, 먹을 것이 보인다 하고 이 밭으로 들어온 것 같습니다. 붕 떠서 들어왔다가 여기서 콩잎을 뜯어먹고 줄기까지 뽑아서 내동댕이 쳤다가 이쪽 3년 지나니까 해태망도 많이 삭죠. 그러다 보니까 저 문 옆으로 빠져 도망갔는데 하여튼 그래도 잘 회복하고 열매도 많이 달렸습니다. 고라니가 뜯어먹은 자리인데 키는 작지만 많이 달렸죠. 이야, 열매는 고라니가 뜯어먹은 이 자리가 더 먼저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위험을 느끼면은 자손부터 남기려고 하는 속성이 있죠. 식물이나 동물이나 똑같은 심정 같습니다. 여기는 불마름병이 와 있죠. 세균성 병충해죠. 그렇다고 몇 보기 때문에 농약을 칠 수도 없고, 이제 뭐 한 달만 지나면은 이제 서서히 수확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불마름병이 조금씩 와도 염려할 정도는 아닙니다. 고라니 놈들이 여기를 많이 피해를 입혔는데 그래도 잘 올라왔습니다. 이야, 저기도 많이 달렸죠. 열매가 엄청 달렸습니다. 고라니가 아무리 따먹고 내동댕이 쳤어도 엄청 달렸죠? 와, 이건 뭐 키도 작은데 엄청나게 달렸습니다. 바글바글하게 달렸습니다. 바나나가 뺑 둘러가면서 열매 달린 것처럼 많이 달렸죠? 엄청납니다. 서리태 농사는 순치기 두 번 기본으로 해주고 노린재 방제 두 번만 정속도를 해주면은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이렇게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엄청납니다. 그리고 작년보다 올해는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노린재가 덜 들어왔죠. 여기 모니터링 하려고 이렇게 찍찍이를 붙여놨는데 나비만 이렇게 엄청나게 들어오고 하루살이 등이 붙어있지만 이상하게도 노린재는 몇 마리 없습니다. 제가 아침에 와서 노린재 발견한 것들 여기다 붙여놓은 것 빼고는 여기 날라와서 붙어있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아랫집 서리태 농사 짓고 있는데 거기도 물어보니까 올해는 노린재가 서리태 밭에 많이 들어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여튼 서리태 농사 95일차 이제 잎이 하나 둘 누렇게 변하고 있죠. 올해 서리태 농사는 태풍입니다. 이제 노릇노릇 낙엽이 시작하는 서리태입니다. Very good입니다. 이렇게 취미로 놀이삼아 서리태 농사를 짓다 보니까 아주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서리태 밭 옆에 이렇게 배추를 심어놨더니 나름대로 잘 크고 있죠. 아마 고사리가 옆에서 그늘을 제공해줘서 그 땡볕에도 살아남은 것 같습니다. 올해 서리태 농사는 전체적으로 잘 됐습니다. Very good입니다. 합격점입니다. 엄청나게 열매가 달려 있습니다. 이제 수확 때 기다렸다가 수확만 잘 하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감사.